아, trooper 치자, trooper. Trooper 치자, trooper.
어, 애매하다, 트럭. 오케이, 오케이.
벨저가 나 혼자 있는 거 확인했을 텐데 왜 안 까불지?
호. 씨.
여기서 궁 없네? 아, 궁 좀 더 시간 끌까?
좀 시간 끄는 게, 나 실쿨?
나 궁 찼어. 와, 내가.
아, 뭐야.
호자 개피. 땄어, 땄어.
코도 잡, 코도 잡, 코도 잡다.
이 새끼 나 버린다. 벨저 나 버렸다. <laughs> 씨발. 벨저 개 빡쳤나 보다. 빠지자.
에반데.
벨저 개 빡쳤네. 그냥 버려버리네 나. 야, 버릴게 내 목숨.
아하.
리첼 살리는 게 낫다. 아, 씨발.
죽었네.
좆됐네. 빠져나와야겠다. 응, 무빙. 아,
안 되겠네. 씨, 벨저가 오네.
벨저 온다.
내가 이것도 살아나간다, 이 씨발. 어, 거쳐온 곳이 다르다 이거야.
어디서 새끼야? 어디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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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.
어, 맛있는 벨저.
<laughs> 좋은 남자. <laughs>
여기는 우리 땅인데 시비 걸어도 되는 거지. 안녕하세요.
치샤는 뺐어.
패스. <laughs> 아이고, 죽었다.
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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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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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려고, 뭐 하려고.
호호호.
우효.
응, 쏘리. <laughs>
오호요.
씨발, 정면 배달, 씨발.
이게 게임이다, 희망편.
<laughs> 지렸다리.